안녕하세요, 데브리 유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일본판 요괴워치 뿌니뿌니를 플레이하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이어서 염라 무도회를 계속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야스테토, 아수라신까지는 얻었는데요. 1월 7일부터 이제 염라대왕 각성 염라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가 시작이 돼요. 그래갖고 지난번에 위에 있는 야스테토, 아수라신 이렇게 다 얻었었고, 그 다음에 각성 염라 지금 저는 이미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을 각각 하나씩 먹었고요. 이것도 웬만하면은 제가 요꼬도리를 하지 않고 제가 스스로 다 모아 보려고 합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벌써 한 개씩밖에 없는데도 여기 각성 염라부터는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해서 조금만 잘못하고 방심하고 있으면은 이것들도 바로바로 뺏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이렇게 눌러도 나오는 사람도 없으니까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것도 있지만 이거는 진짜 치열해요, 진짜. <laughs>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하려고 하는 것은 이거를 안 뺏기고선 나머지 것들을 얼마나 모을 수 있을까. 그래서 계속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궁금했던 거는 제가 각성 염라를 이미 가지고 있었잖아요. 파티에 보면은 저는 이미 각성 염라를 지난번에 얻었잖아요. 요괴워치 스키야키 버전을 구입해서 얻었었는데 만약에 이거를 갖고 있으면은 이벤트가 진행이 안 될 수 있다, 이런 소문이 조금 있긴 했었는데 지금 해보니까 아무 문제 없이 우리가 이벤트를 진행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미 3개는 얻었는데요. 제가 이것도 어차피 모으는 게 엄청나게 힘들더라고요. 지금도 벌써 몇십 판을 해갖고선 겨우겨우 나오긴 했는데 나머지 것들도 제가 최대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미있을 것 같은 거는 나중에 저것들을 모은 다음에 일부러 요꼬도리를, 그러니까 빼앗기를 당하는 거는 어떨까, 이것도 궁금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우리가 한번 뺏기고 나면은 오른쪽 아래에 있는 실황 여기 부분에서 이제 누구한테 뺏겼다, 누구가 쳐들어오는 걸 방어했다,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것들을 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번 이벤트에서도 제가 세 가지 아이디를 같이 써서 보물들을 모으고 있는데요. 지금 실황을 눌러보면은 제가 갖고 있는 이 보물들을 사람들이 엄청나게 뺏으려고 해요. 지금 보면 제가 방어를 했다. 마지막에는 결국은 빼앗겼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도 일단은 다 모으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화면이 3개가 보일 거예요. 가운데 있는 게 제가 쓰는 아이디고 양쪽에 있는 게 잘은 안 쓰지만 제가 갖고 있는 두 개의 아이디예요. 그 아이디마다 나오는 색깔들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세 가지 아이디로 골고루 이거를 다 모았는데요. 가운데에 있는 제가 자주 쓰는 아이디로 이것들을 다 뺏어와서 한 군데로 모아 놓으려고 합니다.
정말 귀찮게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선은 양쪽에 있는 제 아이디의 강함 정도를 비슷하게 해야 돼요. 우선은 2544, 오른쪽에는 2677 이렇게 맞춰놓고 이거에 상성이 좋은 제 파티를 새롭게 짰고요. 그래서 하나씩 뺏어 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이렇게 이제 비슷한 강함으로 맞췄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놔야지 제 아이디가 여기서 뜨게 돼요. 지금 제 거는 2549잖아요. 그러니까 비슷비슷하잖아요. 이 정도 돼야지 검색이 되기 때문에 일부러 파티를 잘 맞춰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요꼬돌이, 그러니까 빼앗기 버튼을 누르다 보면은 제 다른 아이디가 뜨게 되거든요. 그게 뜨게 됐을 때 그때 뺏으면 돼요. 자, 지금 보면 데브리 검색이 됐죠? 왼쪽에 있는 아이디가 검색이 된 거예요. 그 보라색을 지금 검색을 했는데요. 저기 있는 것을 그럼 일단 뺏어 오도록 하죠. 그러니까 이게 남의 것을 뺏기는 싫으니까 제가 일부러 제 아이디를 다 키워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다행인 게 양쪽에 있는 아이디가 옛날에 쓰던 아이디라서 어느 정도 다 키워진 상태예요. 그래서 그나마 좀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왼쪽에 있는 보라색을 하나 뺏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나머지 세 개도 다 찾아서 뺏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하늘색하고 핑크색, 주황색 이렇게 남았는데요. 이게 이렇게 제가 강함 정도를 맞춰놨잖아요. 그러니까 전투력 정도를 맞춰놨는데도 검색이 잘 안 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여러 번 누르고 있는데도 안 나와요. 그래서 이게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눌러야 됩니다. 근데 이러는 사이에 남들한테 또 뺏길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검색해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파티도 지금 종족 상성이 왼쪽 아이디, 오른쪽 아이디 거의 똑같잖아요. 일부러 그렇게 맞춰놨어요. 자, 이번에도 왼쪽에 있는 아이디, 핑크색을 갖고 있는 아이디가 검색이 되었는데요. 이거 왼쪽에 있는 아이디에서 핑크색 보물을 또 뺏어 오도록 하죠. 자, <laughs> 정말 귀찮게 하고 있죠? 그래도 이렇게 해야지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괜히 남의 거 뺏는 것보다 제 걸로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종족 상성을 지금 맞춰서 파티를 짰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파티 제가 아주 쉽게 이겼죠? 이렇게 해서 이제 핑크색도 모았으니까 남은 것은 하늘색하고 주황색 이렇게만 남았는데요. 그것도 또 찾을 때까지 검색을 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누르는데 이게 잘 모르겠어요. 왜 안 뜨는지 모르겠는데 여러 번 누르다 보면은 뜨긴 떠요. 근데 바로바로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나올 때까지 열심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마 오른쪽 아이디에서만 남은 것 같은데요.
하늘색이 떴네요. 오른쪽 아이디에 있는 하늘색 보물이 떴는데요. 이거를 또 뺏어 보도록 하죠. 자, 이번 염라 무도회에선 하늘색이 가장 안 나오는 아이템이에요. 희귀 아이템인데요. 이거를 이제 제가 하나 얻었기 때문에 이거를 가져오려고 합니다. 가져오는 것도 중요한데 이거를 갖고 나서 지키는 것도 중요해요. 남들이 엄청나게 이거를 진짜 노립니다. <laughs> 진짜 많이 노려요. 오케이. 자, 일단 하늘색 이렇게 해서 7가지는 했는데요. 이제 주황색 한 개만 남았는데 이것도 또 해보도록 하죠. 자, 주황색도 찾아보도록 하죠. 자, 제가 주황색 보물을 또 검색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검색을 하는 사이에 다른 사람이 제가 갖고 있던 하늘색 보물을 뺏어버렸어요. 제가 하늘색은 엄청나게 희귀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인지 그 순식간에 다른 사람이 <laughs> 저의 하늘색을 뺏어버려서 어쩔 수 없이 다시 모으러 가봐야 되겠습니다. 자, 결국은 또 몇 시간에 걸쳐서 제가 겨우겨우 하늘색을 찾았는데요. 그 하늘색을 찾다가 지난번에 주황색도 얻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주황색하고 하늘색을 둘 다 얻어야 되는데요. 우선은 주황색을 먼저 얻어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도 왼쪽하고 오른쪽 전투력이 조금 다른데요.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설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빼앗기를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제대로 검색이 안 돼요. 그리고 한쪽은 높게도 해서 검색을 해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자, 우선은 주황색을 뺏었네요. 이번에는 하늘색이 가장 희귀하기 때문에 주황색을 먼저 뺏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늘색도 마저 뺏어 보도록 하죠. 하늘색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아이디가 갖고 있는데요. 저거를 또 뺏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전투력이 2177밖에 안 되는데 2676짜리가 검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빼앗기를 많이 할수록 비슷한 수준보다는 자기보다 강한 사람한테 뺏어 와야 돼서 그게 이게 종족 상성을 또 맞추지 않으면 뺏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지금 보시면 종족 상성 때문에 아주 아슬아슬하게 점수를 넘어섰죠. 2676을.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을 드디어 다 모았습니다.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쉬지 않고 계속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시간이 없었어요. 자, 그래서 각성염라 이렇게 얻었는데요. 사실 저는 각성염라를 미리 갖고 있었죠. 그리고 필살기 레벨도 7까지 다 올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각성염라를 얻은 것이 아니라 결국은 3000Y 머니를 얻게 되었습니다. 자, 3000Y 머니를 위해서 저는 이렇게 몇 시간 동안, 몇십 시간 동안 열심히 이 보물들을 모았던 겁니다. 자, 이 이벤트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시간도 별로 없고 하니까 조금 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실황을 한번 보면은 지금 보면은 위스퍼, 그게 가운데 있던 아이디인데요. 가운데 있던 아이디가 데브리로부터 여러 가지를 뺏었다 라고 나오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아이템을 뺏겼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치열해요. 제가 열심히 모은다고 해봤자 다른 사람들이 그거를 만약에 뺏어가면은 저는 다시 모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치열했습니다. 그렇지만 혼자 해서 만족스럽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각성염라, 지난번에 구경은 사실 다 했잖아요. 각성염라를 한번 또 써보도록 하죠. 각성염라 정말 힘들었어요. 사실은 저는 이제 각성염라 갖고 있으니까 이 이벤트를 안 해도 상관은 없었어요. 없었는데 이제 혹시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이벤트를 해서 각성염라를 얻는 거를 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갖고 제가 열심히 시간을 써서 해봤습니다. 근데 아직 이벤트 기간은 1월 22일까지였나요? 기간은 아직 많이 남았는데요. 저는 아마 이 이벤트는 이제 다 했으니까 더 이상은 안 할 것 같아요. 그쵸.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힘들었어요. 쉴 틈도 없고, 이제 아까 전에 주황색 하나만 남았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얻으려고 하다가 하늘색을 뺏겼을 때, 이 좌절감, 이 배신감, <laughs> 이런 것들 때문에 저런 이벤트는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요. 심장에 좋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게임들도 제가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좀 부족했어요. 이거를 하느라. 그러니까 다른 게임을 앞으로는 좀 많이 할 수 있도록 시간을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성염라. 사실 지난번에 봐서 볼 거는 딱히 없죠. 이마에도 무슨 천진반처럼 눈이 하나 더 있고. 핑크 엠페라, 각성 메라메라이온, 그 다음에 플라티나 도깨비, 프리즘 브레이커, 전부 다 공격력 증가 요괴예요. 자, 그 다음에 각성 염라로 전체 공격. 각성 염라 자신의 뿌니가 많을수록 데미지가 더 강력해져요. 그 자세한 것은 예전에 제가 각성 염라 소개하는 영상을 보시면은 더 자세한 게 있을 겁니다. 데미지 비교라든가. 자, 이렇게 해서 힘들었던 염라 무도회에서 각성 염라를 제가 얻었는데요. 각성 염라를 얻었다기보다 결국은 3000Y 머니를 얻은 거죠. 몇 시간 들여서 3000Y 머니를 제가 얻었습니다. 자, 정말 근성의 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